말은 마음의 거울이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마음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언어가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우리의 내면을 투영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참을 수 없는 말을 들었을 때 즉각적인 반응으로 말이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항상 이상적이지 않으며 특히 공적인 자리에서는 더욱 신중한 태도가 요구됩니다. 의회에서 발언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태도는 경청입니다. 상대방이 발언할 때 끝까지 경청하고 자신의 의사를 전달할 기회를 얻기 전까지 침착하게 기다리는 것이 기본적인 규칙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공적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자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공직자는 시민을 위해 봉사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어떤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공직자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개인적인 감정이 아닌 공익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시 선출직 공직자로서 필자는 항상 시민을 위해 필요한 이야기부터 꺼내는 것이 옳다고 믿습니다. 민생 문제를 우선적으로 다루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의무를 논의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이는 공직자로서 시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자세입니다. 정치적 대립 속에서 상대당의 정책을 비난하거나 조롱하는 것은 생산적이지 않습니다. 이는 자신의 정책을 더 나은 것으로 만드는 데 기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행동은 공직자로서의 신뢰를 떨어뜨릴 뿐입니다. 시장은 서울시를 책임지는 리더로서 비난보다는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시장의 역할은 다른 공직자들과 협력하여 시민들에게 더 나은 서울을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서울시 공무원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최근의 상황 속에서 많은 공무원들이 앞으로의 변화에 대해 불확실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시장의 목표가 서울시보다는 더 큰 정치적 꿈을 향하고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공무원들의 사기가 저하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장이 공직자로서의 책임에 충실하며 시민들에게 진심으로 봉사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공무원들 또한 그의 동기부여를 받을 것입니다. 공무원들과의 소통은 시장의 중요한 의무 중 하나이며 이를 통해 더 나은 협력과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최근 청계천을 지나가며 찍은 사진은 서울의 아름다움을 다시금 느끼게 했습니다. 시민들과 외국인 관광객들이 함께 어우러진 모습은 서울의 매력을 한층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러한 순간은 서울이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모두에게 특별한 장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장은 이러한 아름다움을 시민들에게 더 많이 전하고 공직자로서의 소명을 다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서울을 위한 일이 아니라 시장 자신의 리더십을 증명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시장이 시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경쟁력은 공직자로서의 소명과 사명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고 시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다면 이는 시장 자신이 향후 더 큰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 글은 단순히 시장 개인을 위한 조언이 아닙니다. 이는 모든 공직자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원칙이며 시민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필요한 태도입니다. 공직자는 시민의 거울이며 그들의 말과 행동은 곧 시민들에게 반영됩니다. 서울의 미래는 공직자들의 노력과 시민들의 신뢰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이를 위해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